맑은 바람, 따뜻한 위로. 여기는 강마을입니다. 멀리서 빈다. 어딘가 내가 모르는 곳에 보이지 않는 꽃처럼 웃고 있는 너 한 사람으로 하여 세상은 다시 한번 눈부신 아침이 되고, 어딘가 내가 모르는 곳에 보이지 않는 풀잎처럼 숨쉬고 있는 나 한 사람으로 하여 세상은 다시 한번 고요한 저녁이 온다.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나태주 시인의 시 멀리서 빈다 였습니다. 보이지 않는 꽃처럼, 보이지 않는 풀잎처럼, 유명하지 않아도 특별하지 않아도 자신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요. 그런 사람들의 작은 빛들이 모여 사람 사는 길을 비춰주는 것 아닐까요?
박노해 시인은 자신의 시에서 희망은 사람 속에 들어있다고 했습니다. 그렇지요. 다른 사람에게 희망을 주기도 하고 보다 나은 세상에 희망이 되기도 하는 존재는 바로 사람이지요. 보이지 않는 어딘가 자기 자리에서 자신의 삶을 살아내고 있을 꽃 같은 사람들, 풀잎 같은 사람들, 몸도 마음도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